배가 되게 편해. 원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견과류 먹으면 안 되는데 견과류 들어가네. 조금은 괜찮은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패배자의 뒷모습. 여러분, 저 이거 살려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렇게 모자랑 세트거든요? 구매 완료입니다. 위에 이거 그 애기 옷이랑 애기 그 겨울에 입을 조끼랑 손수건이랑 이렇게 구매했어요.
처음 팔아야지.
이거? 이거?
응?
먹고 싶은 거 있어? 아니, 괜찮아. 이거? 이거?
와, 근데 이번에 아이폰 십칠 전면 카메라는 제일 예쁠 거야. 그지?
그냥 지금
아, 지금 폰이
어제 흔들렸잖아. <laughs> 어제 좀 흔들리더라.
에어. 근데 그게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 피체리아오에 피자를 먹으러 왔는데요. 파스타랑 지금 피자 두 개를 시켜서 기다리고 있는데 파스타는 나왔고요. 피자 하나 더 나왔어요. 피자 하나가 더 나와야 돼서 기다리고 있어요. 파스타는 좀 먹을까? 더 쫄아야 되나?
어?
더 쫄아야 되나?
어? 철저하게 담배랑 <clears throat> 구분해서 먹는.
응?
담배 구분해서 먹는.
공주, 가자! 가자! 일로 와! 공주! 안홍! 옹 알라봐! 너가 옹이야? <laughs>
넌 계획이 다 있구나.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아버님의 멋진 말씀 이렇게 다 같이 들어봤고요. 근데 우리 아버님 혹시 빠진 거 없어요? 옆에 한번 바라보세요. 네, 지난 일 년 동안 고생 많이 한 사랑하는, 사랑한다고 까먹었잖아요. 우리 아버님. 그래가지고 오늘만큼은 호칭을 와이프 말고 또 서윤이 엄마 말고 연애 때 불렀던 이름 한번 외치면서 땡땡아 사랑해요 한번 크게 한번 외쳐주시면 돼요. 마주보고 서주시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짜잔, 여러분. 집에 키우고 있는 이 바질입니다. 얼마 전에 코스트코 가가지고 이걸 봤는데 원래 바질을 사야지 사야지 했는데 이게 이렇게 해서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옮겨 심긴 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상태 안 좋아지는 친구들이 있어서 일단 뽑아서 처리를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만 사천 원이었나? 거의 만 오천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게 한 일곱 개 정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 이거를 코스트코에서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사면은 더 비싸겠다 싶은 거죠. 그래서 어차피 바질 페스토 만들고 하면 되니까 이거를 구매를 하자 해서 구매를 해왔죠.
싫어한다 했잖아. 근데 나는 갑자기 궁금한 거야. 오빠가 모르고 먹으면 너.
여러분, 저는 씻고 왔고요. 오늘은 스위치온 다이어트 둘째 날입니다. 첫째 날은 진짜 정신 없어가지고 찍을 그것도 없고 일단 힘이 너무 없어서 찍을 수가 없었어.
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첫째 날은. 하, 지금 둘째 날인데 그나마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
정신이 조금 듭니다. 지금 먹을 수 있는 거는 싹 다 먹었어요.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
어... 또 이제 단백질 쉐이크 네 번 먹고 밤에 너무 배가 고파갖고 배고프다기보다 좀 짜증이 난다?
We could travel all around this world, fly first class every day.
뭘 먹어야겠다?
But if I never hit the lotto,
이거는 불가능하다. 두부를 밤에 먹고 그러니까 좀 배고픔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제가 집에 있는 단백질 쉐이크가 퓨러티원 단백질 쉐이크 하나밖에 없어요.
Perhaps one day I'll reach the big time.
그래서 그거를 녹차 맛 진짜 조금이랑 초코맛 두 통이 있거든요.
The whole world would know my name. Well, every other magazine cover would use me
근데 오늘부로 그 조금 남아있던 초코맛 다 먹었고 녹차맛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한 통을 먹고 또 새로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초코 맛있고 좋은데 이게 계속 초코를 먹으니까 좀 질린다고 해야 되나?
We would be the hardest couple around. From New York to L A.
그리고 이제 저는 단백질 쉐이크를 원래 물에 잘 안 타 먹어요.
But if I never reach the big time,
저는 우유나 그런 아몬드 브리즈 막 근데 물에다가 먹고 있는데 아 뭔가 적응이 아직까지 좀 안 되는 느낌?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나쁘지 않아요. 근데 막 배고플 틈을 주거나 그런 거는 아니라서 너무 괜찮은데, 뭔가 이 항상 다이어트를 하면 안 먹고 싶었던 음식도 먹고 싶고 괜히 먹어야 할 것 같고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 계속 드는 거죠. 음, 그것만 아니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일단 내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작심 삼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일이 좀 많이 중요할 것 같고, 이번에 또 고민인 건 명절이 껴있어가지고 그게 또 걱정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명절이 껴있으니까 다행히 뭐 이것저것 먹을 수 없고 하, 잘 이겨내보도록 하겠습니다.
Perhaps one day I'll have the answer for every question that's ever been.
그래서 제가 첫째 날에는 몸무게를 안 재가지고 뭐 얼마만큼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두, 이 이틀 차이 이제 오늘 몸무게를 쟀을 때 제가 이제 인바디 몸무게 재는 게 있거든요.
Most brilliant minds of our time will call me colleague and friend.
근데 전에 쟀던
We would never have any problems at all.
한 유월쯤 쟀던 몸무게보다는 영 점 일 킬로그램 정도가 빠져 있었어요.
I'd solve them each right away.
그럼 조금이라도 더 빠진 거겠죠? 그리고 이제 첫째 날 때 화장실을 엄청 많이 갔어요.
But if I never have the answer,
배가 되게 편해. 어제 밤에는 진짜 거의 뿡뿡?
would you still love me anyway?
오늘은 좀 괜찮아진 느낌? 화장실도 안 갔는데 되게 괜찮은 느낌이었어요.
Oh, if I never hit the lotto
그래서 한번 계속 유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r reach the
여러분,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두루루루루. 일단은 와이즐리에서 시킨 택배인데요. 일단 오메가쓰리 펫 유산균도 시켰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여자 거, 그다음에 장건강 유산균. 아니, 동생이 생일 선물을 사줘서 옷을 골랐거든요. 이번에는 이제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선물 그 쇼핑을 했는데 싹 다 고르고 보니까 론론이라는 곳에서 제가 전부 다 고른 거예요. 쿠폰해서 한 삼십사만 원 정도 나왔는데 진짜 전부 다 론론 건 거예요. 다른 것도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이 모자는 숨이 차올라 유튜브를 보다가 산 건데 이런 치마 바지를 구매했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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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마 바지. 뭔가 포인트 되게 겨울이나 가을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집에 무채색 옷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 그 가을 겨울이 왔다 보니 뭔가 이런 빨간색 계열의 옷이 되게 자꾸 눈에 들어온달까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언니가 아울렛에서 사줬을 때도 빨간 색깔 옷을 샀는데 이번에도 이 빨간 색깔 비슷한 옷을 샀어요. 왜냐? 요 팔 디테일이 너무 귀여운 거죠. 주머니에도 이런 귀여운 디테일이 있답니다. 아니, 여기서 많이 산 이유도 있어. 요즘 옷값이 진짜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는 되게 뭔가 내 기준에 가성비가 좀 있는 느낌이었어요. 짜잔. 이거는 여기 가슴 쪽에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요. 뒤에 리본을 묶을 수 있어요. 이걸로. 그래서 굉장히 예쁘게 포인트가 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론론이 내 취향일 수도. 마지막입니다. 다른 브랜드에서 샀으면 이거 한 세 개밖에 못 샀을 거예요. 짜잔, 이 수건 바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음, 평상시에도 입고 어디 나갈 때에도 입고 너무 편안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곧 명절이니까 부산 갈 때 이런 거 입고 가면은 너무 편하잖아요. 몇 개 안 되네, 생각보다. 또 되게 많이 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했는데 음, 예쁘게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삼 일차입니다. 눈 뜨자마자 그냥 각을 하고 물 오백 밀리리터 먹고 쉐이크를 바로 먹어버렸어요. 그냥 먹고 누워있습니다. 뭔가 힘이 없는 건 아닌데 어디 하나에 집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삼 일차까지는 제가 일부러 제가 설계를 한 거거든요. 삼 일차까지는 제가 약속도 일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까지는 좀 집에서 좀 쉬다가 이제 내일부터는 점심에는 음, 음식을 먹을 수 있으니까. 사실 저탄수 식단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평소에 먹던 음식이기도 해요. 식단들을 막 찾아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로 좀 위안을 삼을 수 있을 것 같고, 오늘은 플라이밀 흑임자 맛 쉐이크를 먹었어요. 그리고 어제 하나 더 시켰어요. 그 뭐야, 제가 원래 먹던 프로티원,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곡물 맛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곡물 맛이랑 또 심지어 어제 또 올리브영에서 라이브 방송을 해가지고 원 플러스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딸기 맛이랑 같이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제 좀 다양하게 그거를 먹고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몸무게 맛이 궁금하게 하다. 어. 제가 첫째 날에 안 재고, 둘째 날에 재고, 셋째 날에 안 재고, 넷째 날에 그럼 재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궁금하긴 한데 지금도 먹은 지 한 시간 정도가 지났고 씻고 빨래하고 어, 편집 계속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점이 제가 지금 머리가 제대로 안 돌아가요. <laughs> 스위치온 다이어트의 허용식품이 일 주차 허용식품인가? 뭐 계속 허용식품인가? 모르겠지만 허브차 중에 루이보스티 지금 해서 먹고 있고요. 이게 아 하루만 더 견디면 되는데 이게 하루가 좀 빡세다? 약간 그런 느낌? 뭔가 입에서 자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느꼈을 때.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자꾸 나서 되게 불쾌하고요. <laughs> 그 다음에 입이 자꾸 마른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왜 마르는지는 모르겠는데 물을 계속 먹고 있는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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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마르는 건지 모르겠지만 자꾸 입이 마르고 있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아 너무 삼 일 동안 누워서 휴대폰만 보고 그랬더니 너무 지루해가지고 집안일을 하고 있습니다. 집안일도 안 한 건 아니에요. 집안일을 했는데 누워만 있으면은 또 그러니까 아 오늘은 뭔가 생각을 아예 다른 데로 돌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저는 엄청난 체중 감량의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 빡세게 하진 않아도 돼요. 저는 이제 그냥 체질 개선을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이제 뭐 지방이 빠지고 약간 그런 거, 체지방이 빠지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점심에는 좀 배고프지 않게 두부 같이 먹어줄 거고요. 제가 또 당근을 시켰어요. 내일부터 이제 식단 밥을 먹을 수 있으니까 닭가슴살도 구매했고 당근도 구매했고 이제 그릭 요거트 만들려고 그것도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릭 요거트 짜고 하고 나면은 밥 먹을 시간이 오겠죠? 그래서 일단 빨래를 다 갰고요. 또 부산에 갈 옷을 또 챙겨야 되기 때문에 빨래를 또 하고 있습니다.
점심입니다. 이 간장은 그냥 도저히 그냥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뭐 김이랑 먹을 수도 없고 뭐 어쩔 수 없어서 이 간장을 소량만 찍어서 먹으려고요. 이게 당이 하나도 없어요. 이 간장이. 당 없고 이렇게 두부를 먹으면 좀 그 이후에 식사들을 버틸 수 있어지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두부 반 개 먹었는데 너무 배고, 배부르고 너무 추워요, 갑자기. 뭐야? 뭔가 한번 살 빠지는 걸까? 배부르지만 그래도 좀 먹으려고요. 적당히 먹고 남기고, 아, 저녁 먹을 때 이걸 더 먹을까 싶기도 해요. 여러분, 저는 편평사마귀를 제거하러 이제 나가볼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를 편평사마귀를 진짜 없애고 싶었는데 이 명절이 끼면서 제가 다이어트도 하면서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겨가지고 편평사마귀도 같이 제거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편평사마귀는 제거하면 일주일 정도는 그, 그게 붙어 있어가지고 화장을 못해요. 지금이 두 시 반이거든요. 근데 세 시 반에 제가 간식을 먹어줘야 돼요. 근데 이걸 챙겨가려고 하는데 여기가 식이섬유가 조금 부족해요. 제가 먹어야 되는 식이섬유보다 좀 부족해서 이 차전자피를 안에 넣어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물 타서 빨리 바로 먹으면 이거 아니다. 진짜 타서 흔들어서 바로 먹어야 돼. 아니면 이게 완전 죽처럼 될 거거든요. 이거를 챙겨갈 거고, 음, 이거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뿌렸는데 거의 다 썼어요. 지금 한 개 남아있는 거 있는데 그거 쓰고 나면 저거는 또 주문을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에어팟 챙겨가겠습니다. 이 제가 테이프 스티커로 꾸몄는데 꺾여 있어서 그런가 생각보다 잘 붙어 있진 않네요. 위에는 잘 붙어 있는데. 자, 그러면 저는 이제 슬쩍 나가보도록 할 건데요. 물을 담아갈 겁니다. 물을 계속해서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물만 담아서 이제 모자를 쓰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를 무엇을 써볼까나. 얼굴을 완전히 가릴 수 있는 모자로 택했습니다. 왜냐? 선크림도 못 바르거든요. 선크림도 바르고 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빨리 그냥 이 채로 가서 후딱 바르고 물을 떠서 나갔다가 오도록 하겠습니다. 엉아, 너는 못 가요. 후딱 갔다 올게요. 여러분, 저는 편사 제거 완료입니다.
얼굴이 지금 보이시나요? 그래서 지금 제모, 제거를 다 했고 이제 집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역시 배고픔을 잊는 거는 움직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음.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일어났습니다. 꿈을 너무 많이 꿨다. 이제 추출해볼게요. 띠용. 오늘은 이 친구를 먹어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점심부터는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밥 먹으러 가보겠어. 여러분, 제가 편평사마귀를 제거해가지고 지금 얼굴이 말이 아니랍니다. 한번 먹어보겠어. 둘째 날 아침에 몸무게가 사십구 점 구고 오늘이 사십구 점 삼이거든요. 어쨌든 뭔가 이 삼 일 안에 체지방이 엄청 빠졌다는 거잖아. 운동은 좀 딱히 안 했어요. 왜냐면 안 먹으니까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우엉이와의 산책 정도? 이제는 이 쉐이크를 물에 타 먹는 게 너무 익숙해졌어. 맛있네. 항상 내가 잘못 타 먹었어. 여기 진하게 연하게 있잖아요. 그럼 그냥 물 받았을 때 진하게 연하게로 먹으면 되는데 섞고 나서 내가 이게 진하게 연하게를 막 맞춘 거야. 그럼 물을 더 넣은 거지. 그래서 엄청 밍밍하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 음. 근데 손에 살이 빠진 것 같아. 약간 붓기가 빠졌어. 여러분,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뭘 먹을 거냐면 이 첫 식사를 뭘로 할지 엄청 고민했거든요. 뭐 참치 덮밥을 먹을 것이다, 뭐 뭘 할 것이다 이랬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 양배추랑 볶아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이거를 제가 만들어 왔는데요. 다음에는 고춧가루를 조금 뿌려서 먹을까 봐. 근데 진짜 이것만 한 끼 먹어도 하루 버틸만 하겠다. 음. 일은 진짜 힘든데 이게 한 끼가 들어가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소원이 있다면 커피를 한 잔 하고 싶다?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 밤에는 막 걷고 하다 보면 생맥주가 진짜 먹고 싶거든요. 근데 그건 참을 수 있어. 근데 커피를 진짜 못 참겠다. 저 나갈 준비합니다. 교통카드, 단백질 쉐이크 두 개, 지갑, 화장은 안 하지만 거울용으로. 그 다음에 립밤, 이거 뭐야, 에어팟, 그 다음에 이거 필수템. 이 가방에 오늘도 메고 나가겠어요. 원래 이 르바 가방에다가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단백질 쉐이크를 챙기다 보니까 이게 너무 조그만해서 이거를 챙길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버스를 탈 거기 때문에 텀블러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나갈 겁니다. 오늘의 옷은 어떤 거냐면은 너무 귀엽게 입었거든요, 제가. 이 귀여운 줄무늬 바지에다가 이 귀여운 티셔츠 입었어요. 오늘은 쌩얼이 컨셉이기 때문에 뭐 딴 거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저는 지금 남의 집에 와서 단백질 쉐이크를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너티 초코 단백질 쉐이크고요. 지방이 생각보다 많네. 탄수화물도 많고. 올리브영. 이게 단백질은 십구 그램이에요. 지금 세 시 사십 분이거든요. 아, 편하게 한번 먹어보자. 또 짜증나게 맛은 좋네.
근데 견과류 먹으면 안 되는데 여기 견과류 들어있는데? 조금은 괜찮아요. 아. 여러분, 저희는 지금 개들랜드라는 애견 운동장에 왔습니다. 띠용크. 우엉이랑 같이 왔고요. 곧 지유랑 식빵이가 도착할 건데 저희가 먼저 도착해가지고 이제 먼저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laughs> 엄청 빨라. 엉덩이 겁나 귀엽네. 식빵씨! 우엉아! 어, 가자! 가자! 일로 와! 가자! 식빵씨! <laughs> 안녕!
과연.
어, 안녕! 어! 어라! 어, 괜찮은걸?
괜찮은데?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패배자의 뒷모습. <laughs> 야, 진짜 웃기다. 지금 우리 우엉이는 식빵이 언니라는 걸 이미 깨달았다, 지금. 식빵씨. 식빵씨. 이제야 인사해 주십니까? 공주, 가자. 가자. 응? <laughs> 야. 말리러 가는 집주인. <laughs> 그니까. 하지만 다시 돌아간다. 따라와. 따라와. 이리 와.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우엉이는 관심만 있습니다.
<laughs> 따라오세요. <laughs> 거의 모르는 사람인 마냥 너무 지나가는 거 아니야?
My way야, my way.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왜 배를 치는 거야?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하이파이. 아니야.
공주? 공주?
우왕이가 키가 크니까 식빵이 등에 이렇게 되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빵이가 그거를 싫어해서. 약간 자기가 약간 좀 서열이
아. 아, 높아야 되는구나.
높아야 직선이 빨리 했는데 이제 자기 등에서 이렇게
<laughs> 남이 내 등에? 약간 이런 느낌인가?
우왕이 되게 관심 많네. 이런 나오네.
어. 지금 저렇게 잡혀오는 거 한 다섯 번 내는 것 같은데. <laughs> 오트, 오트.
어이.